안녕하세요. 루시노트의 루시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세요? 아이가 친구들과 어울리다가 나쁜 습관을 배워올 때 우리 애는 왜 이럴까 하면서 속상해 하시는 거요. 아니면 가족 모임에서 믿지 않는 친척들과 앉아 있을 때 우리 가정이 뭔가 다르긴 한데 그런데 실제로는 뭐가 다른 거지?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시죠? 신앙인 가정이라고 하는데 막상 일상을 보면 세상 사람들과 별반 다르지 않게 사는 것 같아서 혼란스러우실 때 말이에요. 오늘의 묵상 주제는 구별된 가정이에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사사기 십삼 장 오 절 말씀. 여기서 핵심은 나실인, 나지르이라는 단어예요. 이 단어는 네제르라는 어근에서 나온 건데 분리하다, 봉헌하다는 뜻이거든요. 보통은 민수기 육 장에 따라 자발적 서원으로 일정 기간만 지켰어요. 포도주를 마시지 않고 머리를 자르지 않고 죽음을 만지지 않는 세 가지 규례를 지키는 거였죠. 그런데 삼손은 완전히 달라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라는 표현으로 이 말은 삼손이 태어나기도 전부터 하나님께 구별되었다는 의미거든요. 역사적으로 보면 이 시기는 블레셋이 철기 문명을 독점하며 이스라엘을 사십 년간 압제하던 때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절망적 상황에서 한 가정, 마노아의 가정을 통해 구원자를 준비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언제나 믿음으로 구별된 가정을 통해 이루어졌거든요. 아브라함의 가정, 이삭의 가정, 야곱의 가정, 그리고 다윗의 가정을 거쳐 마침내 요셉과 마리아의 가정에서 예수님이 오신 것처럼요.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 정말 마음이 아팠어요. 저는 아이들에게 우리는 크리스천 가정이야 라고 말하면서도 실제로는 아이 성적에 일희일비하고 남들과 비교하면서 조바심 내고 좋은 대학 가는 게 최고의 목표인 것처럼 행동했거든요. 삼손이 태어나기도 전부터 구별되었던 것처럼 우리 아이들도 하나님께 구별된 존재인데 제가 오히려 세상의 기준으로 아이들을 몰아가고 있었던 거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구체적으로 적용해 보려고요. 한 달에 한 번 주일 저녁 가정예배 시간을 만들어서 그달 큐티하면서 느낀 것들 나누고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려고요. 그리고 아이들과의 대화 내용을 바꿔보겠어요. 시험 몇 등 했니? 가 아니라 오늘 큐티는 뭐래? 하나님의 은혜는? 먼저 물어보려고 해요. 기도할게요. 주님, 저희 가정을 세상과 구별하여 부르신 거룩한 목적을 이룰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가정들도 각각의 어려움들을 잘 견디고 통과해서 구원의 사명 잘 감당하시는 복된 가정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